할렐루야. 오늘도 유튜브로 예배드리시고 또 이렇게 주님 전에 나오셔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은혜와 주의 사랑이 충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몇 명 나왔습니다. 예, 본당에도 있고 뒤에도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잘 안 보입니다. 3명입니까? 4명입니까? 예, 4, 5명 나온 것 같은데 우리 어린아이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우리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우리 저렇게 어린아이들이 나와서 예배드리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참 감동이 됩니다. 시각장애인 2명이 있었는데 이 시각장애인 2명이 길을 가다가 2명이 부딪혔어요. 한 명이 그럽니다. 당신 눈도 없어? 그러니까 또 한 명이 대답하는데 보면 모르시오? 뭐 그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을 보게 되면 시각장애인 2명이 등장합니다. 시각장애인 2명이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 나가는데 예수님께 뭐라고 소리를 질렀습니까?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두 시각장애인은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예수님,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눈을 좀 뜨게 해 주시옵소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쳐 주시옵소서. 아마 예수님께 그렇게 소리 질렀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 큰 소리로 소리를 질렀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두 사람의 시각장애인의 음성을 들은 채 만 채 자기 길을 계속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두 시각장애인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께 저리 가시면 저리 따라가고 이리 가시면 이리 따라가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두 눈을 고쳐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갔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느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그때에 집으로 가셨을 때 이 두 시각장애인도 예수님께 나갔습니다. 그 집을 따라가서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그 간격을 보시고 믿음을 어떻게 보면 확인하고자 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내가 능히 너희 눈을 뜨게 할 줄로 믿느냐라고 물으셨어요.
내가 너희의 눈을 뜨게 할 줄 믿느냐? 그러니까 이 두 시각장애 예수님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실 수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만져주시면, 예수님께서 눈을 뜨게 하라고 말씀하시면 저희 눈을 뜰 수 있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게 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두 시각장애의 눈을 만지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믿음대로 되라. 아멘. 너희 믿음대로 되라. 아멘. 두 시각장애는 예수님이 자신들을 위해서 특별한 일을 행하리라고 믿었고 그 믿음대로 은혜를 입었습니다. 오늘 제목이 믿음대로 됩니다. 이 사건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뭡니까? 두 시각장애인의 뭐겠습니까? 믿음입니다. 두 사람의 인생을 바꾼 것은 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너희 믿음대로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믿음대로 그 두 시각장애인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이 믿음은 남이 대신 믿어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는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축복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신 믿음을 발휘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시골에서 목회할 때에, 뭐 여기도 시골이지만은 더 시골에서 목회할 때에 교회 옆에 우리 어르신들이 한 분 계셨어요. 어르신이 계셨는데 교회 옆에 사는 들 불구하고 교회를 안 오시는, 교회를 안 오세요. 어르신 교회에 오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어르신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전도사님, 제가 전도사 할 때니까요. 전도사님, 제가 교회 옆에 살잖아요. 예? 교회 옆에 살면 구원받잖아요. 구원받겠지요, 뭐. 꼭 교회 가야 됩니까? 아, 전도사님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예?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부인이 그래도 근사합니다. 우리 부인이. 제가 교회 안 가도 우리 부인이 예수 잘 믿기 때문에 저는 천국 갈 줄 믿습니다. 뭐 그런 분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스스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스스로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기로 결심해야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뛰어난 믿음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믿음을 키우는데 어떻게 보면 조금의 자극제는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의 기적을 일으키는 원동력은 남의 믿음이 아니고 누구의 믿음입니까? 우리의 믿음이고 내 자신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내가 믿어야 돼, 내가 믿어야 돼요.
구약성경에 보면 민수기 13장에 보니까 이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12명의 정탐꾼이 나오잖아요. 첫 번째에 보니까 10명의 정탐꾼이 있는데 정탐을 하고 나서 보고를 합니다. 어떻게 보고를 하느냐? 우리가 가보니까 듣던 대로 그 땅은 정말 훌륭한 땅입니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우리가 갈 땅이 그렇게 좋은 땅이구나. 그리고 또 계속해서 보고를 합니다. 정말 가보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대단한 땅입니다. 아멘, 아멘. 가보니까 정말 포도나무가 엄청나게 크면서 포도송이가 엄청 크고 석류가 엄청나게 큽니다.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중들이 아멘, 아멘, 아멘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에 어떤 보고를 하느냐? 그런데 그 땅에는 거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땅인데 엄청나게 큰 거인 같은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우리가 도저히 그 사람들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들에 비하면 우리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메뚜기와 같은 존재, 메뚜기 같은 존재입니다. 아멘, 아멘 하던 회중들이 한숨을 시작했습니다. 문제가 뭡니까? 스스로 자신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메뚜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모두 광야에서 메뚜기처럼 살다가 죽었습니다. 부정적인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래서는 어떤 믿음의 영적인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메뚜기로 보지 않습니까? 사람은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한 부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자신을 성공하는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건강하고 활기차고 행복한 사람으로 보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주님께서 원하시면 내가 담대하게 충분히 능력을 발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사업을 해서 내가 확실하게 헌신하고 봉사하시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한 부류는 어떻게 보면 자신을 하찮은 메뚜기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스스로. 나는 실패자입니다. 나는 무능력자입니다. 아무 가치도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쓰시겠습니까? 늘 확신 속에 포기하고, 예? 사라져야 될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복은 나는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 속에서 위대한 일을 결코 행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메뚜 같은 생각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지 않으실 것 같아요.
조엘 오스틴이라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아버지도 목사님이셨는데 이 사람이 쓴 책 가운데에 긍정의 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시면 뭐 여러 가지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내용 가운데 예화 가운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아주 몸집이 큰 사람이 있었는데 이름이 닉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 조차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조차장이라고 하는 것은 철도에서 객차나 또 이 그 객차를 연결시키고 회차를 연결시키주고 또 이렇게 분리하는 그런 일을 하는 곳인데 그런 일을 담당했던 사람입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온 직원들이 다 퇴근을 했습니다. 회식이 있어가지고 다 퇴근을 하고 이 닉이라는 사람 혼자 남았는데 할 일이 있어가지고 혼자 남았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냉동열차에 일거리가 있어서 냉동열차에 들어갔습니다. 냉동열차에 들어갔는데 이 냉동창 열차의 문이 갑자기 잠겨버렸어요. 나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가 얼어 죽겠다 싶어가지고 여보시오, 여보시오, 그 밖에 누구 없습니까? 제발 문 좀 열어주십시오. 나를 좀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외치고 외치고, 예? 손에 멍이 들 정도로 그렇게 두드리고 두드렸습니다만은 밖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있다가 드는 생각이, 내가 냉동창고에, 냉동열차에 내가 잠겨 있으니까, 갇혀 있으니까 내가 이제 곧 죽겠구나. 이곳은 영하 30도가 넘는 곳이고 내가 도저히 견딜 수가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마음이 드니까 점점 점점 추워오기 시작했습니다. 공포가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주저앉았습니다. 내가 여기서 살 수 없겠구나. 내가 추워서 얼어 죽겠구나. 그리고 자기 그 와이셔츠에 있는 연필이 있었는데 그 연필을 끄집어내가지고 종이에다가 마지막으로 씁니다. 자기의 상을 쓰는 거예요. 예? 너무너무 춥다. 몸이 마비된다. 이것이 내 마지막 글이 될 줄 모르겠다. 그러면서 그 상황들 속에서 그렇게 그렇게 있다가 드디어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침이 되어서 동료들이 그 냉동 열차를 열어보니까 누가 있었겠습니까? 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살았겠으면 죽었겠습니까? 죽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죽었어요.
구석에 쪼그린 채로 죽었습니다. 부검을 해보니까 죽은 사인이 뭔가 하면 동사입니다. 동사. 근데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 경찰이 그 냉동열차를 조사해보니까 전원이 꺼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냉동열차는 오래전부터 고장이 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닉이 죽을 때 역시 어떻게 했습니까? 그 냉동열차는 정지되어 있어 고장나 있기 때문에 춥지 않았을 거예요. 신기하게도 이 닉이라는 사람은 동사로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것 또한 기적입니다. 그렇잖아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노시보 현상이라고 해요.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그 부정적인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반대로 이 심리학에 보면 플라시보 현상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영양제를 주고 이게 암의 특효약이다, 이게 새로 개발된 약이다 라고 암 환자에게 그 영양제를 먹이면 그 암 환자가 자기가 낫는다 생각하고 그걸 먹으면 몸이 좋아지는 거죠. 그런 것을 심리학으로는 플라시보 현상으로 하는데, 근데 오늘 우리 주변에도 어떻게 보면 이 닉과 같이 늘 최악의 상황과 실패와 불행만을 기대하고 스스로 자기 스스로를 가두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스스로 불행을 어떻게 합니까? 불러오는 사람이에요. 불러오는 사람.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갖느냐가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겁니다. 반면에 여호수아 갈렙은 어땠습니까? 여호수아 갈렙은 정탐을 갔다 와서 보고하기를 원주민들을 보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땅의 백성은 두려워할 백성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랬어요. 밥입니다. 똑같은 사람을 보고 왔습니다. 10명의 정탐꾼은 거인입니다. 그랬는데 이 여호수아 갈렙은 똑같은 사람을 보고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의 밥입니다. 밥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성경에서 이 밥입니다는 이 내용을 보니까 예전에 우리가 나보다 못한 사람을 보고 내 밥입니다. 내 밥이야, 내 밥. 뭐 그렇게 우리가 했는 적이 기억이 나는데 성경에서 나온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거민들은 그렇게 표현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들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들은 보호자가 없습니다. 보호자가 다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10명의 정탐꾼은 거민이 원주민을 보면서 패배와 실패를 믿었습니다마는 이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런 거 안 보고요, 승리와 성공을 보았어요. 성공을 보았어요. 우리가 여호수아 갈렙처럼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면 용기와 담대함이 솟습니다. 긍정적인 믿음이 몰려오는 겁니다. 여러분, 하면 된다. 한번 해보자. 예? 니까짓 거 덤벼라. 덤벼. 예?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반드시 이기리라. 예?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예? 김문호 목사님에게는 아싸 한번 붙어봐라. 마, 예? 예? 그런 믿음으로 가야지 되지. 아이고 못하겠네, 못하겠네. 아이고 죽겠네, 죽겠네. 못 살겠네. 안 될 끼라요 목사님. 그러면 안 될 낀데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는 안 돼요. 여러분, 그들은 앞을 볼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두 시각자는 앞을 볼 수 없었습니다마는 뭡니까? 믿음의 눈으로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볼 수 없습니다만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만 따라 붙었습니다. 예수님께 간구했습니다. 예수님께 믿음을 드렸습니다. 결국 그들은 그들의 소원대로 그 믿음대로 눈을 뜨게 되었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복을 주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그런 복을 주셨는데 이 복을 주시면 역사가 일어나는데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랜 동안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 약속대로 그것을 바라보고 기다리고 그렇게 소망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에는 이삭을 낳게 했고 결국에는 열국의 아비가 되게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세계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현실의 눈으로 아무리 봐도 좋은 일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럴 때 있습니다. 재정으로 봐도 안 될 것 같고, 건강도 안 좋고, 예? 뭐 사업도 전망도 없고, 농사도 그냥 다른 사람보다 너무너무도 못하고, 자녀에 이르기까지 가정에 문제가 많고, 삶의 모든 측면이 그냥 벼랑 끝으로 그냥 내몰릴 그런 상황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가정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무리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절대 낙심은 금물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정말 인생을 포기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절대 낙심은 금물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세상이 바뀌어 보이는 겁니다. 믿음의 눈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기를 바라요. 고난의 기쁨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두려움과 불안이 평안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눈을 보면 새로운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믿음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은혜와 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인생에는 기적 같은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믿음의 기적을 불러오는 거죠. 시각장애인이 눈을 뜨는 것도 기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설교 중에 예화를 들었습니다마는 그 닉이 고장난 냉동열차 안에서 얼어 죽은 것도 기적입니다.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럴 수는 없지요. 10명의 정탐꾼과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하고서 40년이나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은 것도 기적이고, 동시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돼가지고 복의 근원이 된 것도 기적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공통점이 뭡니까? 이 모든 일이 그들의 믿음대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대로 됩니다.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향해서 말씀하시는 말 한마디입니다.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수님께서 두 명의 시각장애 하셨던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 오늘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행하실 어떠한 위대한 일들을 한번 기대해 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떤 기적 같은 일들을 행하실 거라는 그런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가정에 행하실 어떤 위대한 일들을 한번 기대해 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도흥교회를 통해서 어떤 위대한 일을 한번 기대 한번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여러분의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이 두 시각장애인처럼 긍정적으로 믿음을 품고 적극적으로 한번 표현해 보십시다. 열정적으로 한번 간구해 보십시다. 그래서 우리의 삶들 가운데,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에, 여러분들의 믿음 가운데에, 여러분들의 직장 가운데에, 농사 가운데에, 우리 도흥교회 가운데에, 이 나라 민족 가운데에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 삶을 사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한번 찬양드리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우리 찬양드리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면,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가운데에 믿음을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고 이렇게 예물 드리게 하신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시각장애인은 예수님께서 나를 치료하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네 믿음대로 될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들 마음 가운데 너무 부정적인 생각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안 됩니다. 안 될 거라 생각하고 해보지도 않고 안 될 거라 생각합니다. 하나님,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불가능한 일도 가능케 하시는 주님, 큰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셔서 큰 기적을 맛볼 수 있는 도흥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이 잘되고 또한 자녀가 잘되고 하시는 농사일 잘되고 걱정거리가 없어지고 아픈 것이 회복되어지고 아픈 것이 치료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주정헌금을 드리고 하나님의 우리의 신앙인 고백인 11조 예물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선고 예물을 드리고 건축 예물을 드리고 생일을 감사해서 감사예물을 드리고 또한 늘 감사의 삶을 살고 싶어서 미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리는 귀한 손길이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예물이 쏘는 것마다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시고 가정과 삶들과 터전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축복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